앉는 순간 느껴지는 넉넉한 공간, 고급스러운 감성, 그리고 똑똑한 편의 기능까지. 그냥 차가 아니라 당신의 생활을 한 단계 올려주는 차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끝까지 책임 판매하는 차파는 아지아입니다. 날씨 굉장히 덥습니다. 지금 제가 옷도 많이 젖었는데요. 주말에 바쁜 그런 업무 또 진행하느라고 굉장히 덥습니다. K 나인 삼 점 삼 터보 대구 구독자님 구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차량은요, 더 뉴 K7 프리미어죠. 어, 이 점 오 노블레스 이천십구 년 시월 등록에 이천이십 년형으로 보시면 되고, 주행 키로수는 약 한 십만 구천 킬로미터의 주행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차량 사고 유무 같은 경우에는요, 앞쪽으로 한번 충돌 사고는 한번 있었는 차량인데, 어, 주요 골격은 크게 다친 건 없고요. 본네트하고 운전석 휀다 쪽 교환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의 차량도 진피디의 꼼꼼한 설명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LED 헤드램프, LED 사이드리피터, LED 리어 콤비램프, 신품급 알로이 휠, 엔진 미션 배터리 양호, 터치식 전동 트렁크, 넉넉한 트렁크 스페이스, 운전석 전동 메모리 시트, 실내 엠비언트 조명, 고급스러운 일 열 컨디션, 음성인식 핸들 리모컨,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드라이빙 모드, 차선 이탈 후측방 센서, UVO 하이패스 룸미러, 대화면 내비게이션, 운전자 보조 시스템, 후방 카메라, 헤드업 디스플레이, 내장형 블랙박스, 좌우 독립형 풀오토 공조기, 열선 통풍 시트, 히팅 핸들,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 동승석 워크인 스위치, 후석 공조기, 스마트키 두 개 보유, 넉넉한 이 열 레그룸, 후석 전동 커튼 블라인드, 후석 이 단 열선 시트, 이 열 사이드 커튼 블라인드, 후석 고급형 armrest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에도 끝까지 책임 판매하는 차파는 아지아만의 혜택으로 일 년 이만 킬로미터 추가 연장 보험 적용, 저마찰 신품오일 교환, 쓰리디 alignment 휠 밸런스가 완료된 차량입니다. 더군다나 실제로 운행해본 결과 핸들쏠림, 떨림이 전혀 없었고 저속, 고속, 방지턱, 급제동 등 시운전해본 결과 잡소리가 일체 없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특별가로 천칠백칠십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상세 설명은 고정 댓글로 남겨두었습니다.